여러분들께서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십니다. 지금의 탄핵하고 똑같은 시점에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날 바로 이 자리에서 다섯 분이 돌아가셨습니다. 어떤 언론도, 어떤 정치인도, 어떤 지식인도, 어떤 언론 방송도 한마디 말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이천십구 년 이 년 육 개월이 지난 다음에 국정감사에서 저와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 밝혔습니다. 소방청이 인정한 사람만 네 사람이지만은 훨씬 더 많은 사람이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어떻게 됐는지 저희들은 모릅니다. 수백 명이 인사불성이 된 상태에서 이, 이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탄핵되는 그날 그러한 참혹한 죽음이 있었습니다. 좌파들 백남기 농민 한 분 돌아가셨는데 나라를 마비시켰어요. 돌도 들지 않고 태극기만 들었던 분들이 구 년 전 이 자리에서 목숨을 잃으셨어요. 우리는 비겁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힘들었어요. 그리고 우리 공화당 십 년 투쟁 중에 스무 분의 애국 동지들께서 돌아가셨습니다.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너무나 힘듭니다. 우선 김현덕 서울시당 위원장님, 외교부 대사하셨던 분이 우리 공화당에 함께 해주시면서 그 사모님과 같이 그 투쟁 과정에서 김현덕 대사님 돌아가시고 오늘 금성순 사모님 유족으로 참여해 주셨습니다. 또 우리 공화당의 구리시당 위원장 하셨던 강태성 동지께서 과로로 투쟁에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투쟁에서 목숨을 잃으셨어요. 강태성 위원장님 사모님 유족 대표로 오셨습니다. 우선 유족 대표님 헌화하시고 지도부들 헌화하고 영상을 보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치는 모르지만은 나라가 무너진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거짓 선동 조작 음모 기획에 의한 불법 거짓 탄핵에 저항하고 문재인 정권이 요소요소에다가 간첩 처박아 놓고 제도를 바꿔서 좌파 사회주의자들의 세상을 만든 데 저항했던 분들입니다. 그때 지금의 윤석열 대통령은 행복한 거예요. 지금은 수백만의 국민들이 모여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반대와 즉각적인 석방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 문재인 정권과 목숨 걸고 싸울 때 국민들도 외면했고 지식인들은 비겁했고 정치인들은 더러웠고 언론 방송은 불이었습니다. 수많은 분들이 돌아가셔도 한 분도 내용을 모르시는 거예요. 우리 공화당 동지 자유우파 국민들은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반대를 부르짖으면서 두 분이 분신 자살했습니다. 언제까지 가겠습니까? 도대체 이 대한민국에 언제까지 저 새빨간 놈들을 그냥 두고 또 많은 죽음을 우리가 봐야 되겠습니까?
이제 정말 깨달읍시다. 오늘 이 돌아가신 분들 합동 추모제를 지내는 것은 불과 오래된 세월도 아닙니다. 불과 구 년 전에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경찰에 의한 태극기만 들고 저항하지 않은 분들이 경찰에 의해서 돌아가셨는데 국민들은 비겁했고 정치인들은 더러웠어요. 어떻게 백주대낮에 다섯 분이 돌아가시는데 이렇게 묻을 수가 있습니까? 공동지성이 무너진 겁니다. 대한민국의 양심이 무너진 거예요. 선과 악이 없어진 거예요. 정의를 쫓아가면 극으로 몰고 체제를 지키겠다 그러면은 이상한 사람 취급했어요. 이 많은 분들이 돌아가시면서 우리 공화당은 한 걸음 한 걸음 싸운 겁니다. 제가 지난번 삼일절에 말씀드렸죠. 누가 죽으라 그러면은 저 조원진이가 가장 앞장서서 죽겠다고. 우리 공화당의 관계는 그런 관계입니다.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정당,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정의로움을 생각하는 정당, 한 번도 해보지 못하는 나가 아니라 우리 국민을 위한 정당, 그러한 정당이 우리 공화당이고, 그 과정에 우리 공화당의 의로운 동지들께서 목숨을 잃으셨어요. 그래서 우리 공화당은 불의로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은 권력을 쫓아서 야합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은 진실되고 깨끗해야 됩니다. 그것이, 그것이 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이다. 그렇게 저는 믿고 오늘 허평한 장군님하고 말씀드렸어요. 장군님께서 우리 공화당이 집권하는 날 그때 정말 비성적 정상을 정상적으로 바꾸자. 이 썩어빠진 정치, 자기의 이익밖에 모르는 정치, 국민을 속이는 정치, 나라가 다 무너지고 사회주의로 갔는데도 말 한마디 하지 않는 언론, 방송, 지식인들, 그것이 아니라 우리 선배님들이 보여줬던 그 기개와 용기와 애국심과 그리고 후대에 대한 사랑, 그것을 우리가 실천해야 됩니다. 이런 정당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은 이 위대한 동지들의 죽음을 바탕으로 지금도 있는 겁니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석방되시고 헌재에서 기각되셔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헌재의 지금 상황이 두 분, 세 분, 우리가 바라는 세 분, 네 분 중에 두 분은 기각적으로 생각을 갖고 계시고, 한 분, 정형식 주심재판관만 마음이 결정되면은 적어도 오 대 삼, 사 대 사, 오 대 삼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에서 말씀드렸듯이 정형식 재판관께서 용기를 가지셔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 개인에 대한 탄핵이 아니에요. 이번에 탄핵되고 조기 대선 치르고 좌파들이 정권, 인간 같지 않은 문재인보다 백 배, 천 배 더 악마 같은 그 쓰레기 같은 이재명이가 정권을 잡는다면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께서 거부한 스물세 개 법안만 통과시켜도 대한민국은 반이 사회주의로 가는 겁니다. 오늘 지금 단식 중인 고성국 티비 대표이신 고성국 대표님 저기 계신데 정말 정말 감사하다는, 정말 자랑스럽다는 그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국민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새롭게 만들어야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께서 다시 돌아오셔서 정치부터 시작해서 대한민국 곳곳에 뿌리박고 있는 좌파, 좌파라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사회주의 빨갱이들, 반국가 세력들 드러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햇수로 십 년입니다. 우리 공화당이 이천십칠 년 타, 창당을 했는데 햇수로 십 년입니다. 그래 보니까 삼십 대가 사십 대 아줌마가 되고 사십 대가 오십 대 중년이 되고, 제가 오십 대인데 그 당시 오십 대였는데 지금 육십육 됐어요.
여러분, 그래도 우리의 투쟁을 멈추지 맙시다. 대한민국이 선이 악을 이기는 나라, 정의가 불의를 이기는 나라, 진실이 거짓을 이기는 나라, 그러한 나라를 만들 때까지 함께 오늘 돌아가신 선배님들 기감삼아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석방되셔서 나오셔서 건강도 회복하시고 보수 우파, 자유 우파 전체를 하나로 만드시는 데 큰 힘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쌀쌀해졌는데 그래도 우리 동화, 공화당 동지들 위대합니다. 감사드리고 오늘 집회는 이것으로 마치고 삼월 십일 그 현장에서 우리 공화당 기자회견을 헌법재판소 앞에서 오전 열 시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